올 여름 기온이 예년에 비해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일부 지역에서는 폭염주의보도 내려지면서 당진시 보건소가 폭염에 취약한 계층에 대한 건강관리 대책을 수립하는 등 시민건강 지키기에 나섰습니다. 당진시 보건소는 우선 폭염 발생 시 응급상황을 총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상황관리반과 건강관리반으로 구성된 폭염 대응팀을 구성하고 온열 질환자 발생 시 신속한 대책 마련과 상황 보고가 이루어지도록 조치했습니다. 또한 폭염에 취약한 독거노인과 고혈압과 당뇨 등을 앓고 있는 만성질환자, 장애인 등 건강관리가 필요한 대상자 오백여 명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재난도우미도 구성했다고 전했습니다. 재난도우미들은 대상자들이 폭염으로 인한 건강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폭염특보 발효 시 전화나 방문을 통해 수시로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와 더불어 당진시는 경로당과 마을회관 등지에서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폭염 대비 행동요령 교육도 진행해 온열질환 발생 위험성에 대한 인식도 강화할 방침이며 관내 노인시설과 복지회관, 마을회관 등 백육십칠 개 시설을 무더위 쉼터로 지정해 운영합니다. 한편 폭염주의보는 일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인 상태가 이 일 이상 지속이 예상될 경우 발령되며 이보다 높은 폭염경보는 일 최고 기온이 삼십오 도 이상인 상태가 이 일 이상 지속이 예상될 때 발령됩니다. 이렇게 무더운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폭염으로 인한 건강 피해는 건강수칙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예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물 자주 마시기와 더운 시간대 휴식 취하기 등 예방수칙을 준수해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제이아이비 뉴스 홍미소입니다.